선생님들은 문제를 좀 다양하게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도형이 있고 식 세우는 문제를 출제한다. 그거 기억해놔라. 이렇게 도형 하나씩 이렇게 어, 폼 잡기 위해서 엮는단 말이지. 근데 이제 문제 읽어보자. 겉넓이 S를 구하라는 건데 이 원기둥의 겉넓이 이렇게 생기지. 이렇게 동글 동그란 거 두 개 딱꿍, 뚜껑 두 개 아래 위로 있고 어, 옆을 쫙 펼치면 두루마리 화장지 펼쳐지듯이 이렇게 펼쳐진단 말이야. 그럼 이걸 어, 이 길이가 삥둘레 이 기 가로 길이가 원의 지름이 되기 때문에 이알 지름 파이 지름이 되니까 둘레가 되기 때문에 하고 그 다음에 높이는 h 하면 이 파이 알에이치 이 파이 알에이치가 어, 겉넓이야, 아, 옆넓이야, 옆넓이가 되고 그 다음에 뚜껑인데 뚜껑이 파이 r 제곱이니까 그게 두 개 있다. 그래서 이 파이 r r r r r r, r 제곱이 되는데 요까지 구한 다음에 요 문제의 참맛은 바로 한, 어, 등식의 변형을 시켜가지고 h에 대해서 문자를 어, 풀어주라는 거지. 그럼 그 별로 어렵지 않아. 처음에 s가 있고 이 파이 r 제곱이 넘어가면 그 마이너스 달아진 상태지. 그 다음에 h가 곱해져 있는 이 파이 r을 나누면 돼. 근데 요 상태로 답을 써도 되지만 어, 뭐라나 객관식에서는 요런 식으로 딱 변형을 시켜. 헷갈리라고. 그러면 이 파이 r이 따로따로 떼가지고 이 파이 r을 S 밑에 달면은 약분시킬 건 없거든. 근데 마이너스 이 파이 r 제곱에 이 파이 r을 딱 달게 되면 r만 남고 다 약분돼 버리지. 그래서 이 파이 r분의 s 빼기 r 요렇게 어, 객관식 보기로 주어지면 요 보기가 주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지. 그것만 조심하면 조심하는 거지 뭐.